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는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죽음에 대한 말씀을 전하시기 전에 희미한 선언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바로 우리가 읽은 침례 요한의 죽음에 관한 사건이에요. 어쩌면 매우 뜬금없이 등장하는 이 사건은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다른 성경, 즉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과 시간의 순서도 맞지 않아요. 그렇다면 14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 사건은 분명하게 일어난 사건이고, 또한 본래 마태는 시간이 아니라 사건을 중심으로 성경을 기록했다는 것을 고려한다면 지금 이 시점에 기록한 특별한 이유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마태는요, 예수님을 향한 유대인들의 핍박이 고조되어 가고 있는 가운데에 침례 요한의 죽음으로 예수님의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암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침례 요한의 죽음을 소개하는 것으로 예수님께서도 결국엔 유대인들의 핍박을 받고 죽으신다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한 측면에서 보면 1절 처음에 등장하는 이 그때에라는 단어는 13장의 마지막에서부터 연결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단순하게 사건의 전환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말씀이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아멘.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사건은 바로 위의 사건, 즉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배척을 받으신 사건과 시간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단순하게 이야기의 주제가 바뀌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의도로 그때의 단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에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을 통치하고 있던 왕은 헤롯이었습니다. 분봉왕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전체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그 시기에 여기서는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을 통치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실 예수님은 이 시기에 주로 갈릴리에서 사역을 행하셨기 때문에 헤롯이 지금 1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예수의 소문을 지금 이 시점에서 듣는 것은 아닙니다.
헤롯이 갈릴리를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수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수십 명이 따라다니는 예수님의 소문을 이제서야 들었을 리가 없죠. 다시 말해서 헤롯은 이전에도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동안에는 크게 관심을 두지 않고 있다가 이제서야 예수님이라는 이름이 귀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헤롯은 로마 사람입니다. 그들이 정복한 땅에 와서 통치 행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통치라는 것도요, 별반 다를 거 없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의 유익을 얻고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게 아니에요. 단지 정복한 땅에서 폭동과 소요가 일어나지 않고 주변 나라에서 공격해오지 않도록 잘 방어하는 일, 그리고 로마의 군대가 정복 활동을 하기 위해 다닐 때 사용하는 관문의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목적으로 지금 통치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헤롯은 당시에 그 지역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일일이 신경 쓰지 않았어요. 폭동이 일어날 때에, 혹은 그러한 조짐이 보일 때에, 혹은 로마를 배반할 만한 사건이 생겼을 때, 그때야 비로소 이 헤롯은 자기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더욱이 지금 이 시점에서 이 헤롯은 향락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그다지 예수님께 대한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한 헤롯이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에 대한 신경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만한 이유가 있죠. 말씀을 잘 살펴보면 그 이유가 단순한 호기심이나 흥미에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두려움에 있었어요. 말씀을 한번 볼게요. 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절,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아멘. 지금 헤롯은요, 예수님께 대해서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침례 요한이라고요. 그렇습니다. 헤롯이 예수님께 관심을 둔 이유가 바로 이 침례 요한이 살아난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성경을 보면 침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고 말하면 나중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과 같이 침례 요한도 부활했다라는 표현으로 보이는데, 사실 헤롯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2절의 끝에 있는 이 역사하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활동하다 또는 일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즉 헤롯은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을 때 이미 죽은 침례 요한이 되살아난 것이 아니라 죽은 침례 요한의 영이 예수님의 몸속에서 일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웠어요. 왜요? 그가 이해하고 있는 대로 말하자면 이 침례 요한은 귀신이니까요. 그런데 더 나아가서 이 침례 요한은 혼자 스스로 병에 걸렸거나 아니면 어떤 나이가 다 차서 수명이 다 돼서 죽은 게 아니라 헤롯이 죽인 것이기 때문에요. 헤롯이 죽인 그 사람의 귀신이, 영이 예수님의 몸에 들어가서 수많은 기적을 일으킨다라고 생각하면 헤롯은 두려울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왜 헤롯은 이 시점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있을까요? 왜 이 시점에? 바로 그 이유가 3절에서부터 기록되어 있는 헤롯이 행한 지난 사건 때문이에요. 자, 말씀을 읽어볼게요. 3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아멘. 우리 성경에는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3절을 헬라어 성경에서 보면 처음에 헬라어로 가르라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이 가르라는 말은요, 우리말로 번역하면 사실은 혹은 왜냐하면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접속사예요. 다시 말해서 이 3절은 사실은 전에 헤롯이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3절에서부터의 기록은 1절과 2절에서 헤롯이 두려워했던 이유가 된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죠. 바로 그가 예수님의 몸에 빙의되어 있다라고 생각한 침례 요한을 죽인 당사자였으니까요. 그 사건은 이렇습니다. 3절을 보면 당시에 헤롯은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침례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어요. 침례 요한이 그의 심기를 거스렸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헤롯은 동생이었던 빌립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불륜의 관계를 맺고 결혼하기 위해서 본처와 이혼을 했어요. 그리고 빌립과 이혼한 헤로디아와 다시 결혼을 한 거예요.
이 일은 너무도 부도덕한 일이었어요. 자, 보세요. 만약에 빌립이, 헤롯의 동생인 빌립이 죽어서 헤로디아가 과부가 되었다면, 네, 헤롯은 이 헤로디아를 얼마든지 아내로 맞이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 둘은, 헤롯과 헤로디아는 서로의 배우자가 있는 상태에서 불륜을 저질렀고, 그리고 그 일을 완성시키기 위하여 서로의 배우자와 이혼을 하게 된 거예요. 침례 요한은 그러한 부도덕한 일을 행한 헤롯을 비난하는 거예요. 그의 죄를 지적하는 거죠. 그러자 헤롯은 침례 요한을 잡아서 옥에 가두었어요. 자, 생각해 봅시다. 침례 요한은 헤롯에 대한 비난을 속으로 한 게 아니에요. 또 방문을 걸어 잠그고 은밀하 중계한 것도 아니에요. 만일 그랬다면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에는 비난했다고 기록되어 있을지언정 헤롯에게 잡혀서 옥에 가두어졌다라는 말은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요한은 지금 잡혀서 옥에 갇혔어요. 그 말은 침례 요한이 공개적으로 헤롯을 비난했다는 거예요. 분명히 헤롯에 의해 핍박을 받게 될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요, 바르게 살기가 쉽지 않아요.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불법을 행해야 내 유익을 지킬 수 있고 불법을 행해야 지혜롭다라고 평가받는 정말 아이러니한 세상입니다. 그렇잖아요. 내 유익을 위해서는 관행 혹은 배려라는 이유로 불법을 행해야 돼요. 그런데 어쩌면 그보다 더 큰 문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그렇게 행하고 있는 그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우리가 눈 감아야 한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불의함을 그냥 눈 감아야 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 왜요? 첫째는 불의함에 대해서 언급하는 순간, 첫째, 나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왜요? 쓰레기를 버린 사람이 침을 뱉은 사람에게 뭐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 일을 행하지 않아야 그 일을 행하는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그 죄를 지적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의 죄를 지적하는 순간 나는 그렇지 그 죄를 짓지 않았다는 것을 죄를 짓지 않아야만 하는 거예요. 둘째로, 사람들이 싫어하기 때문이에요.
좋은 약은 입에 쓰고 좋은 약은 입에 쓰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은요, 주변 사람들로부터 좋은 대접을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의롭게 살기를 작정한다면 세상의 핍박과 배척을 각오해야만 하는 거예요. 지금 침례 요한이 그래요. 그래서 감옥에 갇힌 거예요. 눈치 없이 세상의 유익과 만족을 다 포기하고 헤롯의 잘못을 지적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침례 요한은 헤롯에 의해 감옥에 갇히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의함에 눈을 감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닌 것을 아니라고 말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복음을 선포할 때 더욱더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복음을 싫어합니다. 왜요? 복음을 들을 때마다 죄책감이 생기거든요. 매일 교회를 가면 내가 죄인이라고, 당신이 죄인입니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게 뭐 그렇게 즐거운 일이라고요. 내가 죄인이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죄책감이 생깁니다. 그래서 복음을 듣고 싶지 않아요. 또 그 복음을 선택하면 세상의 유익을 포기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복음을, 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복음을 붙들 때마다 세상이 주는 유익, 세상의 관행이라고 말하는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복음을 불편해야 합니다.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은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침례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헤롯의 죄를 지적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감옥에 갇히거나 죽임을 당하거나 세상 사람들로부터 돌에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요한은요, 그 모든 것들을 각오했어요. 그래서 헤롯의 죄를 지적하는 거예요. 바른 말을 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요? 사탄은 바른 말을 하는 자들을 유혹하고 시험에 들게 해서 그들의 입을 틀어막기 때문에요. 때로는 칼로, 때로는 물질로, 때로는 사회적인 비난과 조롱으로 유혹합니다. 내게 동참하지 않으려면 차라리 그냥 입 다물고 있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죄를 죄라고 말하지 않는 것은 암묵적인 동의예요.
그렇게 자신의 악함에 사탄은 동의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사랑하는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축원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굴복하지 않고 사탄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온전한 그리스도인 된 삶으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 땅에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고 하나님의 의를 실천해야 돼요. 그래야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크고 놀라운 일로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침례 요한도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심을 믿기 때문에 헤롯에게 그렇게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거예요. 당신은 죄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법을 어겼습니다. 당신은 불의한 자입니다. 라고요. 하지만 결국 그 일로 침례 요한은 옥에 갇히고 말았어요. 헤롯은 마음 같아서는 요한을 죽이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침례 요한은요, 당시 백성들의 큰 지지를 받고 있었거든요. 보세요. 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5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헤롯이, 아멘. 사람들은요, 요한을 뭐라고 여기고 있다고요? 선지자로 여겼어요. 당시에 선지자로 여기고 있었다는 건 그만큼 요한을 매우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 정도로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메신저, 하나님의 대언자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을 쉽게 죽일 수 없었어요. 만일 요한을 죽였다가는 백성들이 크게 분노하여서 반란을 일으킬 수도 있었기 때문에요. 그것은 분봉왕이라는 자기의 지위를 위태롭게 할 뿐만 아니라 로마로부터 죽임을 당할 그런 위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웠어요. 감옥에 가둬만 뒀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요한과 헤롯의 시선을 한번 비교해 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헤롯은요, 누구를 보고 있습니까? 사람들을 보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봅니다. 그리고 그들을 두려워합니다. 그들이 반란을 일으킬 것을 염려합니다. 반면 하나님을 보면서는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한을 핍박하고 감옥에 가둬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한은 어떻습니까? 헤롯과는 전혀 다르죠. 요한은요, 하나님을 무서워했지만 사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헤롯이 가진 막강한 권력에 굴하지 않아요. 그가 두려워한 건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기 위하여 헤롯의 죄를 지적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시선과 같습니까? 누구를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간절히 바라건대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성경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기 때문에 두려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연약함이 그의 선함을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행하면 하나님의 기준을 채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라갈 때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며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의 그 팔음 앞에, 하나님의 그 공의 앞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내어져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들 속에서 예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온 땅 가운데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요한이 감옥에 갇혀있던 어느 날 결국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우리 6절 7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 하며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아멘. 헤롯의 생일이 되었습니다. 헤로디아의 딸이 헤롯의 생일을 축하하면서 춤을 추었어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 헤로디아의 딸의 이름이 살로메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성경에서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얼마나 잘 추었는지 흥에 도취되어 있던 헤롯이요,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라고 말해요. 맹세해요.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생겨요. 헤로디아가 그의 딸에게 말하여서 침례 요한의 머리를 가져다 달라고 요청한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침례 요한을 죽여달라는 거죠. 성경은 이렇게 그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봅니다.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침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아멘. 여러분, 사실 살로메, 즉 헤로디아의 딸은요, 헤로디아의 딸인 것은 분명하지만 헤롯의 딸은 아닙니다. 헤로디아의 전 남편인 그 빌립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살로메는 의붓아버지인 헤롯의 호의를 얻어야 하는 입장에 있어요. 그의 눈에 들어야 돼요. 더욱이 어머니인 헤로디아와 함께 침례 요한을 죽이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기 때문에 살로메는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열심히 춤을 추었어요. 그리고 헤롯은 그 춤을 보고 너무 기뻤던 나머지 어떤 소원이든지 들어주겠다고 맹세를 해버리죠. 그 맹세를 듣고 헤로디아와 그의 딸은 요한의 머리를 달라고 요청합니다. 침례 요한이 헤롯을 향해 죄를 지적했던 그것이요, 헤롯뿐만 아니라 헤로디아에게도 분노의 조건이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지금 헤롯과 헤로디아의 사이를 한번 생각해 보자면 헤롯의 불륜은 헤롯의 강압에 의해서 일어난 죄가 아니라 헤로디아도 충분히 동의가 있었던 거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헤롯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폭동을 염려하여서 할 수 없었지만 헤로디아는 자신의 감정에 충실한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감정 따위에는 살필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너무도 쉽게 침례 요한을 죽여달라고 요청한 거예요. 그렇게 침례 요한의 머리는 이 잔치 자리에 흥을 돋구기 위한 볼거리가 되고 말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악함이라는 거는요, 우리의 감정에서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을 바라보지 않고 내 생각, 내 마음을 바라볼 때 감정에 치우친, 내 욕심에 치우친 죄가 나타나기 시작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헤로디아와 같이 자기의 감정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종인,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침례 요한을 죽이겠다라고까지 생각한 헤로디아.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내 감정에 충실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을 이루려고 할 때가 많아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내 감정을 다스리십시오. 내 생각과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 삶을, 하나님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죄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돼요. 내 능력으로는 죄에서부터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주장하셔서 죄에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고 구하세요. 내 시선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달라고, 내 뜻이 오직 하나님의 뜻과 같게 해달라고 구하세요. 그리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십시오. 혹 그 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요. 핍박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그리스도인 된 삶으로 나아가십시오. 우리가 비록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지만 악함에 나를 내어놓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바름을 드러내는 그런 그리스도인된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지 않고 악함을 묵인한다면 그 악함은 또 다른 악함을 부르는 거예요. 보세요. 9절 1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앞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아멘. 헤롯은요, 더 이상 주저할 수 없었어요. 주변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치를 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의 악함으로 헤로디아와 결혼했던 것이 이제는 더 큰 악함으로 침례 요한을 죽일 수밖에 없게 된 상황이 되었어요. 만일 헤로디아와 불륜을 저지르지 않았다면 침례 요한을 죽이지 않아도 될 텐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 번뿐이라는 말, 아주 간단한 것이라는 말에 속지 마십시오. 처음이 어렵지 두 번은 쉽습니다. 악은 또 다른 악을 불러서 마침내 돌아올 수 없는 길에 들어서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요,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에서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헤롯은 그의 악함으로 더 이상 버틸 수 없이 또 다른 더 큰 악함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어요. 그 일로 근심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그렇게 침례 요한은 죽임을 당하고 말았어요. 그렇게 죽임 당한 침례 요한의 영이 예수님 앞에, 예수님께 들어와서 예수님이 그 기적을 행하고 능력을 행한다라고 헤롯은 여겼기 때문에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두려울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십시오. 세상의 악함에 주저앉지 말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바름, 하나님의 공의를 기꺼이 드러내십시오. 세상의 핍박과 박해가 있겠지만요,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을 기대하십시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이 험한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담대하게 서서 세상과 서서 맞서 싸우십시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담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아갈 때 세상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바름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그에게 주어진 믿음의 삶을 담대하게 믿음으로 결단하며 주 앞에 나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에 저와 여러분이 사용되어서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로 나아가게 하실 줄로 믿으며 기도하고 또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